그 현장에서. 그래서 오늘 스튜디오에 저희들이 가져왔습니다만은
예, 지금 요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그거를 저희들이 지금 그 현장에서 저희들이 직접 예,
조금 더 들어주면 저쪽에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 중간 방송에.
찾아낸 물건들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저 보이시죠?
예, 예, 네, 보입니까?
여기 지금, 네. 예, 이제 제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예, 한번 예, 그러시죠.
장갑을 안 꼈지만은, 여기 지금 보면, 새가 있고, 예, 쇳덩어리가 있고, 그 다음에 동전도 있고, 또, 예, 뭐, 예, 철심도 있고, 또 뭐 병뚜껑도 있고 이러는데, 지금 이 말씀이 뭐냐면, 이게 사실은 그냥 버릴 수도 있고, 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이게 문제는 개수도 개수고 또 땅속에 묻혀 있었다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 안에 쇠덩어리, 동전, 그 다음에 그 철심, 예, 예, 개수라는 거죠. 묻혀있다. 예,
그러니까 저는 뭐 이제 아까 오셔서 사전에 이제 방송 인터뷰를 해보니 여러 무속인들을 확인해 보니 묻혀 있고 개수가 중요하다고 얘기하셨는데 그 부분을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지금 현재 이제 발견된 금속 물질들입니다. 자, 발견된, 예.
네, 이렇게 한번 들고 있겠습니다. 예, 설명하십시오.
자, 그리고 이게
아, 예. 아, 이게 정말 놀라웠습니다.
중요한 건데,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잔디의 뿌리가 그대로 지금 묻어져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화면에 가나요?
예, 뿌리 지금 예, 보이시죠?
예, 뿌리 보이시죠? 지금 눈으로 확인되죠?
예.
이 잔디 뿌리들이. 예.
잔뿌리가 지금 이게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들이 확인한 게 할아버지 할머니 묘역에서 이게 4개, 4개.
네.
그리고 그 각하의 부모님 묘소에서 2개. 그래서 총 6개를 저희들이 이것을
제가 하나 드리겠습니다.
뽑아냈습니다. 예. 총 6개입니다. 이게. 이 안에는 뭐가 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재 저도 지금
지금 똑같은 케이스입니다.
예, 똑같은 게, 예, 예.
주머니도 케이스고 무늬도 똑같고 이게 참,
이게 6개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내용물도 사실 저도 그 현장에서 확인했습니다만은 일단 우리가 바닥에 한번 부어가지고 저도 대체 뭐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확인을 한번 해보자면, 자, 이렇게 쇠붙이, 그러니까 쇠 덩어리가 2개가, 예,
아, 예. 네, 요쪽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 세네요.
예, 예, 예.
돌같이 보이는데 셉니다.
근데 이게 이제 하나가 있었을 경우에도 우리가 이게 위험해 보이는데, 어찌됐든 간에 두 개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왔다는 거는 이거는 비방으로 쓰였을 확률이 상당히 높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다는 거.
예, 금속을 두 개가 나왔다는 거는 보시다시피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전이 뭐 하나는 나올 수 있다.
네.
하나는 나올 수 있지만은 여러 개가 발견됐다는 건 조금 문제가 있지 않느냐. 저도 동전 개수는 잠깐 헤아려 보지 않았는데, 지금 확인된 보니까 여기 보니까
다 10원짜리 같습니다.
예, 10원짜리가 지금 현재 총 동전 개수가
예.
6개.
6개네요. 자, 이제 보시면은,
이거 작은 거는 나온 지가 얼마 안 됐는데, 그죠?
예, 얼마, 근처에, 예.
이거는 정말, 예.
그러니까 곧 요 작은 동전은 최근 거로 봤을 때는 비방으로 사용하지 않고, 이건 동전, 이거 같은 경우는 예를 들자면은 보시다시피 요거는 뭐 작은 동전을 흘릴 수도 있다고 볼 수도 있겠군요.
예, 작은 거. 예. 아, 네, 아, 예. 요거는 그러면 5개 정도.
예, 예.
그러니까 못 찾은 것도 있을 것 하고.
그렇지만 이거는 분명히 이 5개는 흙 속에 묻혀져 있다는 겁니다.
연도를 한번 볼까요?
연도를 한번 지금 저도 연도는 보지 못했는데
1980년도 하나가 있고, 예.
1980년도.
흙에 묻혀 있었던 거라서,
아, 이거 놀라운 사실인데요.
예. 네, 뭐 있습니까?
이거는 100원짜리인데, 이거 10원짜리가 100원짜리인데 이게 상당히 오래된 동전으로 보이는데 74년도.
예. 오, 예, 맞아요. 요즘 잘 안 쓰는데. 의미가 있는 것 같네요. 14년도면 우리 유영생 선생님께서 8월 15일 날,
아니, 74년도 이거 100원짜리 동전인데, 이 정말 귀한 동전인데, 이 정말 74년도.
예.
그다음에 이건 10원짜리인데 몇 년도인가요? 이게
이게 학습이 있어서.
10원짜리 상당히 오래돼 보이는데, 요 뒷면은 이건 91년, 91년.
아, 이건 1991년입니다. 1년. 예.
요건 뒤에 요거는 잘 확인이 안 되네요.
한번 볼까요? 제가 한번, 네, 한번 보겠습니다. 어차피 뭐 끌고 되지 않습니까?
예, 뭐, 한번 확인해 보죠.
뭐 어차피 좀 확인. 야, 이건 또 밀레니엄이 넘은 것 같습니다. 이건 2004년입니다.
2004년.
예. 2004년. 하나만 더 줘보십시오.
예, 2004년.
야, 이것도 2004년입니다.
자, 2004년.
뭐 의미가 있나? 2004년에. 이건 아까 91년이었을 겁니다. 1년.
91년. 그렇다면은 이 동전 비방을 놓고 봤을 때는 2004년 이후가 되겠네요.
그렇죠.
지금 보시다시피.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작은 동전은 아마 흘릴 수도 있다고 가정하고, 요거 하나는.
예.
하지만 이 5개의 동전, 10원짜리 동전과 100원짜리 동전을 놓고 봤을 때는 요거는 2004년도가 마지막이니까 2004년도 이후에 아마 이 동전을 비방하지 않았을까.
이후에. 그러니까 지금 그 어르신들의 묘가 예전에 있을 건데, 그게 땅속에 2004년도에 동전이 있다.
예. 그렇죠. 예. 예.
이건 사실 비방으로 봐도 진짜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럼
교수님 말씀하신.
조그만한 동전은요.
예.
그 할머님 그 묘지인데 위에 아주 가까이 위에 있었어요.
아, 그러면은 이게 이 동전,
아, 그렇습니까?
요거는 위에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아, 위에 있었다. 봉분에 있었단 말씀입니까?
예, 아, 봉분이 아니고
이게,
어.
이 꼬리 부위에 그러니까는 아버님 그 어머님 박정희 대통령 각하 어머님 아버님 그 중간에 아주 얕게 묻혀 있다 그래서 그때 뽑을 때
어. 예. 예.
예.
그걸 한 개 뽑았거든요. 아주 얕게 있다.
그러니까 그렇다면 요거는 이제,
그에 파지 않고 그에 이렇게 이렇게 한 개 주워낸 그게 작은
흘러서 들어갈 수도 있겠다, 그죠?
예. 그러면 우리가 이제 2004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2004년, 2005년, 2006년 요로 보면은 2007년도에 경선이 있었죠.
경선이 있었죠. 예, 예.
대통령이 있었죠. 그러니까 그때 이걸 누군가가 비방했을 확률이 상당히 높겠다. 뭐 그렇게 봐집니다.
특히 참 이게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예.
100원짜리가 74년도에.
예. 예. 뭐 그렇게 지금 봐지고.
예.
그래서 오늘 아마 최초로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확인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웃을 일이 아닌데.
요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참 구미 선사에서 나왔습니다.
예.
이게 대통령, 저기 박정희 대통령 어르신들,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또 아버지, 어머니 그 묘에서 지금 나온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예, 이게 맞아요.
요게 중요한데, 요게 요 뾰족한 쇠붙이 두 개는 요건 조금 의도가 있지 않느냐
예, 지금 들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사실 누군가가 이렇게 뭐 버렸다기보다는 정말 이렇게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보다는, 예.
너무 날카로워서.
그 두 개는 이제 그렇게 보이고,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 우리가 발견한 쇠붙이 중에는 요 작은 못, 요거는 아마 이거는 비방하고는 좀 거리가 멀어 보인다.
예. 예.
그러니까 이거 역시도 비방하고는 뭐,
아니에요. 아닙니다. 비방이라는 거는요, 꼭 덩어리가 크다고 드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예.
가지수가 들어가거든요.
예, 예,
뭐 새도 들어가고 뭐 또 뭐 동전도 들어가고 거기에 뭐 곡식 같은 거 있잖아요.
예,
뭐 후추 같은 거, 뭐 고춧가루 같은 거, 뭐 무슨 같은 거, 이런 뭐 그 사람들이 사용하는 게 아주 다양합니다. 그래갖고 여러 가지를 뭐 7가지나 뭐 이렇게 해가 맞춰가지고 그렇게 비방을 하는데 그렇게 써요.
그거는 나중에 총장님께서 한 번 더 한번
그게 뭐 크기가 중요한
예,
확인해
게 아니에요.
좀, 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다 쓰는데 들어갈 수
예.
예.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발견된 게, 여기 아마 그, 저기 뭐,
와이어라죠. 예. 동그란 와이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런 게 지금 있습니다.
예.
근데 뭐 그것도
요것도 지금 크기가
그러니까
역시
거의 같아요.
같은 모양인데,
예, 크기가 같습니다.
예.
지금
근데 요게 이제 하나가 발견됐다 그러면 우리는 그냥 뭐 또 실수로.
예.
근데 이게 두 개씩 이렇게 발견됐다는 이게, 예, 요게 조금 이제 문제가 있지 않느냐.
그 자리에 한 자리.
두 개씩 나왔다는 거.
제가 그 영상 보니 일요일 날 그때 한 시간 정도, 2시간 정도 작업했는데, 한두 시간 작업하셨죠?
예. 2시간 정도 작업한 것 같아요.
2시간 정도. 예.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게, 요,
야, 이거
뭐, 병, 예,
병 뚜껑인데요. 똑같이 이렇게 우그러져 있다고 보여야 될 정도예요.
예, 세 개. 예, 예, 예.
참소주인데요.
예, 예,
참소주병인데, 이것도 따져보면은 그 소주 만든 회사 가면, 아, 이게 언제쯤 모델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한 개 정도 나왔으면 비방으로 보기 어려운데 세 개가 나왔으니까 우리는 조금 비방에 가깝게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참소주 모델도.
근데 이제 이거 보시다시피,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자면 요 캔
예, 예.
뭐라고 그러죠? 캔 따개라 그러나요?
예, 캔 따게.
근데 캔 따개는 이게 한 개가 나왔으니까 이제 비방으로 보기엔 조금 어렵다. 실수로 할 수도 있다라고 봐주고, 예, 예, 놓을 것 같다 하나니까 그래 봐주고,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나사못인데, 요 나사못도 이제 두 개가 발견된 게 아니고 하나니까 뭐 실수로 했을 수도 있다.
또 와서 이제 음료수 마시고 놓고 갈 수도 있고 하니까. 예, 예. 예. 하나니까. 예.
뭐 우리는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기 아마 그 금속으로 된 이게 저는 이게 총알로 봤는데 총알이 아니고 이게 무슨 샤프 핀 앞쪽이라고 얘기를 하긴 하던데
이건 뭐예요? 독특하네요. 아, 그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양이 꼭 샤프심 이렇게 우리 하면 앞에 장군님 있지 않습니까?
어찌됐 예, 뭐 그, 예, 그렇죠. 예.
아, 맞습니다. 그거 같기도 합니다.
하기도 하고 어찌됐든 금속입니다.
예, 예, 좀 독특합니다.
예, 근데 총알, 처음에 총알인 줄 알았어요.
예, 원통형으로 되어 있어서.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 역시도 이제 하나가 발견됐으니까 비방으로 보긴 조금 어려 보인다. 그렇게 해서
하지만 이런 게 또 나오면, 몇 개 나오면 이제 이거는 확실하게 볼 수 있다.
그렇죠. 비방으로 볼 수 있다. 뭐 여기 나사 못도 마찬가지고요. 작지만은 비방으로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팩트 기반의 합리적 의심들을 계속 해 나가고 있는 거죠.
아, 정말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정말 제가 그날 영상 보고 이런 좋습니다. 이 비방 이런 거는 제가 그렇다 칩시다.
예. 예.
이거 보고 제가 기겁을 했거든요. 이걸 보고는. 이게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할아버지 묘에 2개, 할머니 묘에 2개, 예, 그러니까 각각 2개씩 나오는 걸 제가 본 것 같습니다.
예, 할아버지 할머니 묘에 4개. 아니, 할아버지 할머니 묘에서 4개.
4개.
그 다음에 아버지 어머니 묘에서 2개.
어머니 2개, 그러니까 예.
예, 현재까지 찾아낸 게.
6개가 이런 게 나왔어요.
예.
똑같은 말입니다. 이게 기겁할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
이거 누가 묘에다가 이 장난을 치진 않을 거 아닙니까?
이 지금 보면 뿌리가 지금 뭐,
이거요, 이 속에 그날 한 개 이렇게 풀어봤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흙 종류에 한번 풀어보세요. 근데요,
여기서 풀기는 좀 어렵겠습니다. 예, 예.
요 정도 하고, 예.
흙 종류인데 그 속에 부적 같은 걸 써가지고
네.
네.
아, 예.
태워가지고 흙하고 같이 섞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예, 섞어가지고 이어가지고 이렇게 좀 비방을 합니다.
예. 네.
예, 그러면 저게 뭐다 조금 있으면 이게 지금 오래돼가지고 풀이 뿌리를 내려가 풀 뿌리가 전부 다 묻어 있지 않습니까?
아하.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이거 얼마나 오래됐습니까, 저게요. 그러니까 오래되면 흙으로 보입니다. 거기다 뭘 넣어놔도 다 썩어버리니까.
네.
예, 그래서 그런 주술을 부린 겁니다.
아, 주술.
예, 그래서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그러니까 꼭 예전에 왜 인현왕후 저 드라마 보면,
예.
그 장희빈이가 많이 했죠.
예, 장희빈이 막 인형을 이렇게 찔러서 그 인현왕후가 막 머리가 아프고 막 그렇지 않습니까?
예, 많이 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런 주술이라는 얘기예요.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저주의 주술이라는
예.
예, 저주의 주술.
겁니다. 예.
예, 누가 좋게는 안 했을 거 아닙니까? 좋은 마음에.
혹시나 한번 열어보시죠. 그 안에 주머니도 있고 하던데.
여기서 여기는 너무 부피가 큰 것 같습니다.
예, 조금, 예, 지금, 예, 좀, 요 정도로 오늘은 했으면 좋을 것 같고.
예, 부피가 큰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사실 뭐 시청자 여러분들 있는 그대로입니다. 지금 이 방송을 또 보시고 계시다가 이게 좀 더 궁금하시면 게릴라 TV에 가면 요게 지금 있습니다. 요 영상이 새말뚝 합동조사단 평가라면서 또 박정희 부친 묘비에 뭐 핏빛도 있고 여러 가지 지금 이런 부분에 우리 신동욱 총장께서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팩트에 근거해서 그러니까 뭐 감정이 아닙니다. 제가 보셔서 알겠지만 분명히 인정하지 않습니까? 아, 이건 비방일 수 있고 이건 아닐 수도 있다고 분명히 객관적으로 지금 말씀도 하시고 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 측면을 봤을 때 아까 정말 합리적 의심, 이거는 정말 우리가 계속 가지고 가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게 나오는 거는 참 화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열심.
제가 다시 한 번 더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가족이기 전에 저는 공화당의 공당의 총재로서 정치 활동을 하는 사람입니다.
네.
정치는 말에 대한 책임입니다. 지금 이제 무수히 쇠말뚝과 관계된 발언들을 공화당 신동욱 총재가 공개적으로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말에 대한 책임이 단 하나라도 거짓이라면 정치를 접어야 되겠죠. 정치는 말에 대한 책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팩트 기반의 합리적 의심들을 계속 해나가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시청자 여러분, 제가 우리 뭐 어떻게 6월 6일 날 우연찮게 현충원 가서 제가 알게 돼서 이제 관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취재도 하고 알아다 보고 그렇게 했었는데, 사실 우리 국장님께서도 저한테 이렇게 좀 집중적으로 조사를 해라 하고 이렇게 또 지시도 내려왔고 그랬던 분입니다. 총장님, 저기
그보다 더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었죠.
예, 뭐 있습니까?
우리 저기 나 기자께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아마 본 건데 잠깐 놓치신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박정희 대통령 각하 선산에 있는 구미 상모동에 부모님 묘소의 두 분의 봉분과 조부모, 할아버지, 할머니 봉분에 과연 쇠말뚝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핵심이었죠.
네네. 예. 그날 막 탐지기 가지고 제가 그 TV 봤습니다. 게라 TV 보니까 탐지기 가지고 이렇게 하시면서 야, 깊이 뭐 한 30cm인가 있는 것 같다. 근데 이제 봉분이다 보니까 파지를 못하니까 그냥 있는 것 같다라고 추측을 계속 하시는 건 그 장면 봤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 충격적인 사실은 봉분의 정수리 부분에,
예. 아,
부모님 봉분 두 곳의 정수리 부분에 금속 물질이 들어있다는 것이 탐지기에 탐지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봉분 역시 정수리 부분에 이 금속 물질이 금속 탐지기에 반응이 왔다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게 박정희 대통령 각하 묘소에서 밝혀낸 우리가 4,700개 쇠말뚝과 과연 연관성이 없을까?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단순하게 박정희 대통령 각하 묘소에서 발견된 4,700개의 쇠말뚝이 잔디 활착을 위해서 사용했다는 현충원 측의 해명을 과연 몇 프로나 믿을 수 있겠습니까? 아마 현명한 국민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아마 판단이 서셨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맞습니다. 제가 뭐 댓글에 뭐 말씀들을 못 읽는 것 같습니다. 그냥 휴 하고 답답한 마음이 뭐 저하고 같은 것 같습니다. 근데 유족들은 오죽하시겠습니까? 이게 참 대한민국 국민들이 정말 분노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런데요, 저 생각에는요,
예.
이 주술 주머니를 그 어머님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 각하 어머님 아버지 그 묘지 머리에다가 다 묻어놨잖아요. 할아버지 할머니는 선대조상이잖아요.
예.
선대조상이 두 개씩 두 개씩 네 개가 나와 모두 6개가 나왔잖아요.
예.
그럼 이게 연도가 얼마나 되었느냐. 이게 풀뿌리가 그렇게 깊숙하게 묻혀있지도 않은데 풀뿌리가 이렇게 부착이 돼가지고 풀뿌리를 내릴 정도 같으면 얼마나 오래됐느냐. 그래서 우리 박정희 대통령 각하께서도 그렇게 시해당하지 않으셨나. 그 영향을, 예, 예, 그런 생각도 들어갑니다.
아, 그때까지 또 보시는구나. 79년 전에도 볼 수, 그러니까 사실 이 주머니가 <laughs> 언제 어떻게 만든지 그만 알면 뭐 그 부분도 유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제가 그러니까 이게 뭐,
너무너무 진짜로 정말 하늘도 울고 땅도 우는 기분입니다. 정말 이런 거 보면 정말 온몸에 전율이 일어납니다.
예, 예. 이게 저희가 사실 40대 기자들이 가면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이 어르신들의 선배님들의 이 울분을 그냥 보고 있으면 뭐라고 뭘 해드릴 수 없으니까 답답할 뿐인데 오늘 또 좀 그런 심정입니다.
벌벌 떨려요.
자, 좌우지간 우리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뭐 기억나실 겁니다. 이게 지금 뭐 종교를 떠나서 미신을 믿는 분들 예전 기억날 겁니다. 우리가 월드컵 때 아프리카 선수들하고 시합을 하면 왠지 발이 무겁다 하면 그때 꼭 기사가 나옵니다. 아프리카 주술사들이 관중석에서 주술을 걸고 있었다. 뭐 이런 얘기가 웃지 않는 그런 기사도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세계 어느 나라든지 다 이런 주술을 가지고 사람들을 위하고 해하고 또 그 집안을 해하고 하는 거는 뭐 틀림없는 사실 같습니다. 이게 미신이다 아니다 그걸 떠나서 이렇게 했다는 자체와 지금 또 결과론적으로 아까 총장님께서 정말 중요했지만 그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어떻게 성공하지 않았냐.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놓치지 않아야 될 것 같고 정말 너무 화가 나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박정희 대통령 각하는요, 그분은 정말로 육신은 국립현충원에 누워 계시지만은요, 그분 혼과 그 마음은요, 전파를 타고 다니십니다. 그분은요. 네. 그거는 제가 이 몸소 한 100번 느꼈습니다. 한 5번 정도 평생을 내가 이렇게 살면서요. 전파를 타고 다니시면서 지금 현재에서 이 필요한 사람을 다 이렇게 마련해 놓으셔요. 인연을 짓게 해주고요. 그런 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오늘 예.
예, 예. 방송 중에 팩트 체크 하나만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지금 미신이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풍수지리는 미신이 아니고 학문입니다.
네. 아,
지금 서울에 있는 한양대학교에 가면은 풍수지리학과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전주에 가면 우석대학교에 풍수지리학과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서울의 저기 성북구의 성북동에 가면 동방대학원대학교 역시 풍수지리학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광대학교 역시 풍수지리학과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미신의 문제가 아니고 학문의 문제가 엄연한 학문입니다. 그러니까
학문 어차피 이꼴 과학이라는 지금 그런 부분.
그렇죠. 이건 과학이죠. 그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의학에서도 뭐가 있습니까? 정신의학이라는 게 있죠. 정신과 의학. 그 의학적 용어 중에서 플라시보 효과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감기 걸린 환자에게 비타민을 처방한 거죠.
예,
그래서 이게 감기약이다라고 처방을 줬는데 그 약을 먹은 환자가 벌떡 일어났다는 거죠. 다음날. 그게 일종의 플라시보 효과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미신으로 치부하기는 곤란하다.
예.
이건 엄연히 학문이고 과학이다. 뭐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께서 이렇게 댓글 보니까 분노합니다. 통탄합니다. 이런 일이 말도 안 됩니다. 하지만 묻어라 명령자, 묻은 자 편할까요? 정말 그분이 편할지 우리 한번 좀 다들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사실 말도 안 되는 일이 지금 우리가 벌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계속 봐주셨던 또 이 부분을 정언해 주셨던 분이 그 얘기를 좀 전에 하셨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전파를 타고 인연을 만들어주는 것 같다. 어떻게 보면 우리 총재님하고 또 저하고 또 이렇게 해서 인연이 되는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계속해서 이 부분은 지켜보고 우리가 또 총재님께서 또 해보시고 계속 검증을 하고 계십니다. 게릴라 TV를 계속 봐주시고요. 저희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뿐만 아니라 이애란 TV도 관심 가지고 계속해서 볼 것입니다.
근데 그 영상을 보시면 알지만은요, 파내는 거요. 박정희 대통령 머리 누워 계시는 머리 부위에 계속 파냅니다. 처음에 왔을 때도 그게 달라들어가지고 너무 소리가 많이
아, 그 현충원
현충원 얘기하는 거죠.
현충원이요.
예.
분들이요. 예.
뽑아내고 그 다음에 올 때도 거기에 달라들어서 뽑아내고 계속 뽑아냅니다. 거기요. 콩나물처럼요. 뽑아도 뽑아도 계속 그 머리 부위에 그쪽으로요. 계속 뽑혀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전문가의 견해는 이렇습니다.
이게 지금 공개 안 된 것도요.
예, 전문가의, 예, 제가 그 조금 부연 설명해드리자면
그 영상에 남아 있습니다. 예.
예.
전문가들의 견해는 봉분에 쇠말뚝을 박은 것은 심장을 향해서 꽂은 거고, 그리고 조금 전에 지금 말씀하셨던 그 봉분 뒤쪽 혈이 흐르는 그쪽에다 집중적으로 박은 것은 두상에 박은 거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누워 계시는 자리가 동쪽을 향해서 이렇게 누워 계시기 때문에 두상을 향해서 박았다. 그래서 더 많이 분노하고 계시는 걸로.
그리고 누워 계시는 우측 어깨 쪽으로, 오른손 이래 뻗어가 계시는 쪽으로 집중적으로 많이 박았어요. 네.
좌파들이 자초가 자기들이 <laughs> 죽이라고 생각해서 우파 쪽을 받는지 모르겠지만은 이건 좌우 이념을 떠나가지고 자신의 조상의 묘에 이렇게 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분노하겠습니까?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혹시 자취에 계신 분들 이건 아니다라고 당당하게 말씀 좀 하십시오. 그리고 하셔야 되는 게 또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인간 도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이념의 문제가 아닙니다.
예.
이념의 문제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우리 유교 국가로서 효행에 관한 문제입니다. 중국의 속담 중에 아주 이런 얘기가 있어요. 중국인들은 나라를 잃었을 때는 눈물을 흘리지 않는다. 하지만 부모의 봉분, 조상의 봉분을 지키지 못했을 때는 눈물을 흘린다고 합니다. 그 중국인들이 주는 그 교훈이 아마 이번 박정희 대통령 각하 묘소 쇠말뚝 사건에서 주는 교훈과 아마 뭘 의미하는지 여러분들께서 깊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뭐 믿고 안 믿고 떠나서 왜 산소에 그런 짓을 하냐고 지금 글을 남기셨는데요. 맞습니다. 이제 끝으로 이제 방송을 이제 이 정도에서 조금 접도록 하겠습니다. 또 총재님 또 뒤에 또 약속도 있고 하시다고 하셨습니다. 좀 더 중요한 제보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잘 아시는 분은 주저 마시고 신동욱 총재님한테 연락을 주시거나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신동욱 총재님한테 말씀드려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하면 또 우리가 카메라 들고 직접 가서 촬영할 수 있도록 또 인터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총재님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끝으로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치권은 오늘도 여야를 막론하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 쇠말뚝에 침묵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인들은 게릴라 TV를 통해서 비분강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판단이 있으십니까? 침묵하는 자 공범이다. 쇠말뚝에 침묵하는 자 부역자다. 쇠말뚝에 침묵하는 자 배신자다. 한 번 속는 것은 속인 사람의 잘못이지만 두 번, 세 번 속는 것은 속는 사람의 잘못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우리 더 이상 속지 맙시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